오늘 촬영하고 올 동안에 유치원 가 있지. 벌써 꼬리 흔든다 또. 저희 먼저 메이크업 샵으로 출발하고 유준이 컨디션을 위해서 이따가 채안이랑 지우가 데리고 올 거예요. 저희는 일단 먹태를 먼저.
지근한 꿍꿍이. 지금 메이크업이랑 헤어 다 끝냈어요. 약간 진짜 돌준맘 같잖아요. 대박. 남편의 퍼스널 컬러 받았었는데 남편 입술색이 보라색 같은 거였나?
어, 받으셨어요?
그게 어울렸지, 맞지?
몰라, 기억이 안 나. 입술을 바른 게
그래서 처음 보는 입술색이었어요.
근데 입술 되게 애기같이 귀여우세요.
<laughs>
눈이랑 코는 큰데 어, 입술이 애기 입술.
옹졸한. 저희 헤어 메이크업 끝났습니다. 자연스럽나요? 조심, 조심.
머리 나 그거 같아?
응?
그 돌 머리 같아? 돌.
돌머리? 돌머리 같냐고요?
아니 돌, 돌 촬영 머리. 아, 오늘 촬영 잘할 수 있습니까? 근데 오늘 뭐 유준이를 위한 날이니까 우리가 유준이를 좀 잘 달래줘야지. 근데 엄마 아빠가 이렇게 풀 메이크업 하고 <laughs> 일단 예쁘게 나와야지.
그래, 우리 셋이 다 예쁘게 나오면 되니까.
음. 어제 채안이가 촬영하는데 괜찮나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laughs> 내가 뭘 했냐면 사실 뭐 그럴 생각도 안 나고 뭐 오빠도 살 많이 찌고 다 같이 하향 평준, 평준화돼서 개안타 이러면서. <laughs>
아, 근데 나 살 진짜 많이 쪘더라. 그냥 메이크업 받으면서 느낀 건데.
음. <laughs> 빨리 달래. 음.
초코 먹을 줄 알지, 유진이.
저희 스튜디오 도착.
오, 아직 다 완성이 아닙니다.
망자 이것은 속옷이요. 어, 죄송합니다.
시끄럽소.
임 기사님 유준이 데리고 도착했는데요. 유준아! 유준아!
잤어요.
잘 잤어?
컨디션 최상일 땐
어, 좋아.
웃기는.
와, 김밥 냄새 죽이네요.
친해져야 돼.
와, 이쁘네. 이게 뭐야? 엄청 예쁘지?
여보 진짜 잘 어울린다 근데.
일단 유준이 없이 두 분 먼저 촬영합니다. 유준이는 한복으로 갈아입으러 갔어요.
옳지.
와, 와, 진짜 잘 써.
<laughs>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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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유준아!
야, 너 너무 귀엽잖아. 유준아, 너 역시 너, 넌 역시 실전에 강해. 아니, 사람 이렇게 많은데 유준아 울지도 않고.
효자 효자.
유준아. 약간 어리둥절한 거 같긴 하다. 그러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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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녕, 그렇지.
유준이 박수.
어이구 어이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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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일어섰어.
무슨 소리야? 벌써 반응하는 거 봐. 누가 내 튤립 가져갔어.
그렇죠. 오케이. 맞아요, 맞아요. 카메라 한번 보시고. 카메라 한번 보시고.
유준아, 어이구, 어이구, 알아, 알아듣네?
그렇지.
말을 다 알아들어.
오케이. 조금만 더 웃을 수 있죠? <laughs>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진짜.
오케이, 좋아요. 한 번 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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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까까까까까. 아아아아아아아.
자, 이번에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카메라 한번 볼게요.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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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포즈 바꿔볼게요.
유준아, 밖에, 밖에서는 하지 말라고 했지?
오케이, 뽀뽀 그대로 뽀뽀 담아주세요. 뽀뽀, 오케이.
밖에서도.
어, 누구 있어?
아, 귀여워.
그렇지, 오케이. 어, 귀여워.
아, 귀여워, 진짜. 아이고, 어이구, 씩씩해.
아이고.
그렇지, 오케이.
아이고, 맞았어. 유진이 맘마 타임.
아,
<laughs>
너무 귀여워.
아이고, 잘 먹어.
아, 맛있다. 엄청 잘 먹네.
유진이가 이렇게 맘마를 먹는 사이 큰언니는 머리를 완성했습니다.
네.
음, 머리가 아주 예쁘게 됐군.
진짜 예쁘다, 이거.
우리 요거로 바꿉시다.
비지엠 깔아야 되는데?
집에서 잘 놀아주시나 봐요, 아빠가.
네.
아빠가 제일 잘 놀아줘요.
네.
아주 흐뭇해하시는구만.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왜 이렇게 짜증내?
자, 이제 그만 이거 이거.
아, 힘들어. 할 수 있어, 유준아.
못한다고.
어? 이렇게 누워버렸어.
아, 이제 벗어, 벗어.
다 했어, 다 했어. 아,
자, 우리 아빠는 살짝 우리 엄마를 보려고 살짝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활짝, 활짝 한번, 어, 그치, 활짝 웃어주세요. 아빠 활짝. 아빠 활짝.
앉는 게 왜 이렇게 어색하지?
와, 모르는 사람 둘이 찍어도 그거보다는 편하겠는데.
어, 높게. 어휴, 어휴, 어휴. 뒤에서 엄마가 박수.
짝짝짝.
엄마 박수.
됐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귀엽다.
귀엽다. 뭔가 잘 어울린다, 그치?
어, 웨딩 촬영.
여보, 고생했습니다.
이모한테 밥을 얻어먹은 유준이 쇠젓가락으로 주고 있습니다.
맛있지?
네. 어, 맛있대, 맛있대. 얘, 유준아, 너도 밥하구나. 역시 대한민국 사람은 밥심이지.
맛있어.
어, 뭐라 할 말을 할 말을 잃었어?
더 줘?
더 달래, 더 달래. 더, 더.
엄마 더 줘 있어. 하나만 더 줘도 되나?
어, 더 줘라.
아, 들어갑니다. 아.
맛있어, 맛있어. 더 달래.
야, 이거 더 갖고 와봐라, 더 갖고 와봐라.
먹태야, 자꾸 이렇게 따라다닐 거야? <laughs> 그렇게 자꾸 따라다닐 거야? 알지. 하나씩만, 하나씩만. 옳지.
지금 집에 도, 집에 도착했는데 정신이 없어요. 유준이 이유식도 도착했고 해가지고 일단 넣어놔야 됩니다. 이렇게 큐브로 추가해서 주려고 주문을 했거든요. 좀 많이 주문했어요.
무랑 배추 그리고 양파, 양배추, 애호박, 가지, 오이 등등.
조유준, 이모, 이모한테 와봐요.
와, 설마 진짜 내한테만 오는 거라고? 그럼 안 되는데.
그럴 수 없어.
그럼 진짜 심장이 고장 나버릴 것 같은데.
오, 대결.
나한테 안 올 것 같긴 한데.
내가 유준이 가운데 잡고 있을게. 아니 얘 벌써 제, 제 뒷꽁무니 가더라. 일로 와, 일로 와. 자, 삼촌과 이모의 대결. 유준아, 출발!
아야!
가요?
역시, 역시.
어머.
와야지.
아, 예? 아, 예? 너 밀당하기 있다고? 보자, 보자, 보자. 조유준, 일로 와봐. 일로 오세요, 삼촌한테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니잖아.
아니야.
아니구나.
아, 아빠다, 아빠.
의문의, 의문의 일승.
돌고 돌아 아빠. 어머, 잠깐만.
입 벌리고 있어서 그래.
유준, 맞죠, 맞죠요, 맞죠요. 유준아, 이모한테 한번 가주라. 응?
<laughs> 이모가 이모가 섭섭하대. 어, 후레쉬로.
삼촌 안녕.
작별 인사 이마에 해준다고? 유준아 안녕. 유준아 갈게 안녕. 다음에 또 보자. 유준아 안녕.
또 봐, 삼촌 또 봐.
운전 조심히 하시고요.
고마워. 이제 민규가 결혼을 한다고 청첩장을 받으러 왔습니다. 혜주의 어, 유준이도 적혀져 있네.
유준이도 적혀져 있네. 유준이도 가야겠다. 정연혜주 유준.
근데 이게 유준이 생일이라서
그러네. 그러니까
아니요, 저희는 돌잔치
이월 십팔일이라니까.
어 돌잔치를 십육 일 날 해서 괜찮아.
어차피 십육 일 날 해요.
아,
왜 유준이 생일날 넌 결혼식장 가서 우리 맛있는 거 먹으면 되지.
그날이 이십사 년, 네, 이십사 년 최대 길이, 기, 길일이래요.
오.
아 진짜?
네, 이날이
아.
여보 유준이 생일이 와.
로또사, 로또사 이십사 년 올해.
쌤, 덤벨이 무거워요? 유준이가 무거워요?
어, 좀 달라졌네.
<laughs> 유준이 들고 운전, 운동할 수 있겠어요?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부바에서?
<laughs>
네, 알겠습니다.
유준이 안고 스쿼트 하시는 쌤. 어때요, 유준이 근육?
짱짱해. 엉덩이 차, 쳤어.
짱짱하죠? 유준아, 하지만 시합 뛰는 건 안 된다. <laughs>
되게 잘 먹네.
아니 여기 엣지 있는 발뒤꿈치 뭐냐고. 어우 어우.
안녕.
아침에 일어나서 <laughs> 유준이 인사해. 아빠 옆에서 분유 먹고 있는 유준이. 이제 혼자서 저렇게 먹습니다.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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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가난은 나라님도 해결하지 못하는 그 당시 로마 제국의 학살당하고 있던 유대민족은 거의 그런 비참한 상황을 헤롯 왕도 산헤드린 국제사역을 했던 겁니다.
아이 간지러워.
그렇게 초대받은 충격적으로 다가가고 그것이 결국 그들에 대한.
도망간다 도망간다.
지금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유준이는, 유준이는 졸린 것 같다. 졸리다. 우와, 이거 뭐야, 뭐야? 치즈 호두 과자예요? 우와, <gasps> 미쳤다.
와. 와. 아 뜨거. 먹어 얼른.
와, 진짜 맛있던데?
진짜 맛있어.
아뜨. 자, 아뜨.
아뜨 해볼 거야? 아뜨! 아뜨! 다시 아차로 가, 아차. 아차.
아차.
아차로 가.
어이없네. 진짜 어이없네. 괜찮은데?
엄마한테 안겨, 안겨.
엄마, 엄마한테 일로 와, 일로 와.
어, 엄마한테 가.
갑자기 아빠한테 가기 싫어해.
졸려서 그런가? 나 싫어해, 나 싫어해. 그래서 지금 혜주가 되게 좋아하고 있어. 너 진짜 행복해 보인다.
예.
<laughs> 진짜 행복해 보인다, 여보.
누나 엄마 재워줄게. 수영하러 걸어가는 중 시아랑 유준이랑 간만에 같이 수영하네 얘네.
수영하고 와서 둘 다 골아 떨어졌으면 좋겠다.
아, 그러니까 <laughs> 빠른 육퇴를 위해.
어, 좋았어. 이거네? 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유준아, 이거 봐봐.
들어오길 잘했네.
응?
들어오길 잘했어.
응.
언제 왔어, 병원이?
아까 세로로 벌렸다가 아.
어, 이 양이 우와, 오우, 입이 커요.
세로로 벌렸다가 가로로 먹어보자.
아, 유준이의 시선.
유준이 어디에 신경이 빠져?
도파민 디톡스 중인 삼촌.
애기들 대리만족 중. 유준아, 내가 한번 먹어볼래? 아, 먹어봐.
너 인생 첫 볶음밥인데? 먹어봐. 응?
어, 어, 씹는다. 어, 맛있나봐.
오, 짜릿짜릿.
어머, 맛있나봐.
오, 소금의 맛.
어머, 어, 진짜 맛있나봐. 아, 빨리 달라, 빨리.
오, 달래.
너무 맛있어.
유준아, 너 조금씩 속세의 맛을 깨달아가는 거야.
맛있, 맛있어서 웃는다. 지금 집에 걸어왔거든요. 근데 유모차 안에 이렇게 서리가 껴가지고.
따다, 다십니까? 따다. 에이, 그자.
유준아, 일로 와봐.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엄마한테 와. 아니야.
왜? 아빠 왜 싫어해?
아, 일로 와, 일로 와. 울지, 울지, 울지. 아니, 유준이가 이제 제가 엄마인 걸 아나 봐요. 저한테만 올라오고. 오빠한테 가면 울잖아. 아빠한테 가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빠. 어머.
어, 진짜 왜? 유준아, 왜? 왜 우리 뭐 아무 일 없었잖아.
어머.
진짜 서운하네.
진짜야.
리쥬라이크 여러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저는 오늘 유준이한테 두 번인가 세 번 거절당했거든요. 이런 거 진짜 처음이라.
어.
이거 봐, 이거 봐. 그 표정 뭐야? 아, 그러니까 엄마가 없을 때 대체제로는 내가 제일 좋지만 같이 있을 때 나는 그냥 꿔다 놓은 보리자루다.
<laughs> 아니, 오빠 그 아까 유준이가 자기를 거절했던 영상을 보면서 아직도 믿기지 않는다는 아빠.
어, 근데 진짜 왜, 왜 그러지?
어, 진짜 리얼로 섭섭해, 오빠가. 유준이한테, <laughs> 얼마나 유준이한테 잘해줬는데.
뭔가 삐진 포인트가 있겠지, 유준이가.
삐진 포인트가 뭔데?
모르겠어.
그 유준이가 애기라서 그걸 담아두진 않을 텐데 그냥 엄마 아빠의 그거인 것 같은데?
그냥 이 순간에 그냥 엄마가 좋았을 수도 있고.
그 순간에만요? 지금 합리화하는 거죠?
여보, 한 번 이겼다고 기고만장하지 마라.
어?
엄청나게 오랜 시간 동안 내가 계속 이기고 있었던 거 알지?
나 아무 말 안 했는데 왜 혼자서 지금. 너무 섭섭해하지 마. 어쩔 수 없지. 내가 엄마인데 어떡해.
나는 아빠라고. 지금 잠잠지 한 삼십 분 됐지.
응, 이렇게나 베이비 타임도 빠짐없이 적고 항상 꼼꼼하게 찾아서 적는 아빠인데.
괜찮아, 유준아. 아빠는 그래도 너를 사랑한다. 오늘 댓글들을 보는데 이제 그 아기 때를 기억을 못 하잖아. 근데 유준이는 나중에 컸을 때 자기 아기 때의 모습을 다 볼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서 우리가 유준이를 얼마나 사랑하고 아껴줬는지를 볼 수가 있잖아.
응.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
목태도 아빠한테 가봐. 음, 귀여운 목태. 어머. 아, 진짜 얘는 어떡해. 얘는 아빠
우리 집 천막은 나다.
아니 나도 오빠 좋아하지. 사랑하지. 내가 오빠를 좋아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으면 내가 오빠랑 왜 사냐? 어?
그게 최고의 표현이야?
오빠 사랑해.
자, 먹고 자자.
어, 알았어.
고생했다.
Uh, I've always loved the way you look at me. Stare at the stars, feel the summer breeze. Taking my time to align all the thoughts in my head. If you need me, I'll be waiting for you. If you want me, nothing I wouldn't do. I hope you're feeling it too. Will you take my hand so we can run away? Uh, save our problems for another day, yeah. I know in the end it'll be okay. Uh, it's you and me, girl, there's no other way, yeah. Yeah, I need you to promise that you'll stay. We'll never run out of things to talk about. I don't know how I ever lived without you holding me in the night. Feel alive knowing that.